오늘은 부자들의 공통된 인테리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집에 적용해 보셔서 여러분도 부자 되십시오. 그럼 공간과 삶의 질 그리고 심리적 풍요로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간이 삶을 바꾼다. 여러분의 집에 들어서는 순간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편안함인가요? 답답함인가요? 활력이 생기나요? 피곤함이 밀려오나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공간은 우리의 심리 상태, 에너지 수준, 심지어 의사결정 능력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집을 방문해 보면 놀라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전통적 공간 철학과 현대 심리학이 만나는 지점에서 어떻게 공간을 구성하면 삶의 질이 향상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 현관, 모든 에너지의 시작점. 진입의 심리학. 현관은 단순한 출입구가 아닙니다. 외부 세계와 내부 세계의 경계이자 전환의 공간입니다. 전통 풍수에서는 현관을 기의 입구라고 불렀습니다. 현대 심리학적으로 해석하면 이는 우리의 심리적 전환을 돕는 완충 공간입니다. 굽이굽이 진입하는 동선의 의미. 대문에서 바로 현관이 보이지 않고 약간의 곡선이나 전환점을 거쳐 현관에 도달하는 구조를 생각해 보세요. 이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심리적 전환을 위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바쁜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올 때 문을 열자마자 바로 집 안 공간이 펼쳐지면 심리적 전환이 급격하게 일어납니다. 반면 짧은 진입 동선은 외부의 긴장을 내려놓고 내부의 편안함으로 전환하는 시간을 줍니다. 현대 건축에서 완벽한 진입로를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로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현관 앞에 작은 발판이나 매트를 두거나 신발장으로 시선을 유도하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완충 효과가 생깁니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의 시선. 전통적으로 현관문을 열었을 때 창문이나 화장실 문이 바로 보이는 것을 꺼렸습니다.
풍수적 해석은 기가 빠져나간다는 것이었습니다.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집에 들어서는 순간 창문이 정면에 보이면 시선이 바로 외부로 향합니다. 심리적으로 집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시선은 밖을 향하고 있는 셈입니다. 마찬가지로 화장실 문이 보이면 가장 사적이고 기능적인 공간이 첫인상이 됩니다. 대신 현관에서 보이는 것이 무엇이면 좋을까요? 따뜻한 조명이 있는 복도, 잘 정돈된 신발장, 작은 장식 공간, 거실로 이어지는 부드러운 동선, 첫 시선이 머무는 곳에 집에 왔다는 안정감을 주는 요소를 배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부유층 현관의 공통점. 부유한 사람들의 집 현관에는 놀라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밝습니다. 매우 밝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밝은 현관은 깨끗함을 강조합니다. 숨길 것이 없다는 투명함을 보여줍니다. 활력과 긍정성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신발은 신발장 안에, 우산은 우산꽂이에, 외투는 옷장에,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현관은 하루의 시작과 끝을 여는 공간입니다. 어질러진 현관은 무의식적으로 정리되지 않은 삶을 상기시킵니다. 반면 깔끔한 현관은 통제 가능한 삶이라는 메시지를 뇌에 전달합니다. 이 장 거실, 삶의 중심 공간. 소파의 배치 철학. 전통 풍수에서는 소파가 현관을 향하도록 배치하라고 말합니다. 등 뒤에 문이 있으면 불안하다는 것이죠. 이것은 진화 심리학으로 설명됩니다. 인간은 오랜 진화 과정에서 등 뒤의 위협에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었습니다. 문이 등 뒤에 있으면 의식하지 못해도 뇌의 경계 시스템이 활성화됩니다. 소파에서 현관이 보이는 배치는 잠재의식적 불안을 제거합니다. 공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통제감을 줍니다. 방문객을 자연스럽게 맞이할 수 있는 개방성을 만듭니다. 실제로 성공한 경영인이나 전문가들의 사무실을 보면 책상이 문을 향하고 등 뒤에 벽이 있는 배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것은 본능적 안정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거실의 거울, 양날의 검. 거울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 마법 같은 도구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거실에 큰 거울을 둡니다. 하지만 전통적으로 거실의 거울을 경계했습니다. 왜일까요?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과도한 자기인식 거울이 있으면 자신의 모습이 수시로 보입니다. 이것은 무의식적으로 자기 검열을 증가시킵니다. 집에서조차 보여지는 나를 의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각적 혼란. 거울은 공간을 반사합니다. 이것은 뇌가 처리해야 할 시각 정보를 두 배로 만듭니다. 의식적으로는 모르지만 뇌는 실제 공간과 반사된 공간을 구분하는 데 에너지를 씁니다. 에너지의 분산. 거실은 가족이 모이는 곳입니다. 대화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공간입니다. 거울이 있으면 시선이 분산됩니다. 상대를 보는 대신 거울에 비친 자신이나 공간을 보게 됩니다. 거울을 반드시 없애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위치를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복도, 현관, 침실 화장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거실의 주요 동선이나 소파 정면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죽은 화분과 불나간 전등의 메시지. 화분 하나쯤이야 전등 나중에 갈아 끼우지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방치는 무의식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나는 내 환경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다. 죽은 화분은 생명력의 쇠퇴를 상징합니다. 매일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죽음, 방치, 실패를 학습합니다. 불나간 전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하지 않음, 고장난 상태, 미완성의 메시지를 계속 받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의 집에는 이런 것이 없습니다. 화분은 항상 생기 있고 전등은 모두 작동하고 고장난 것은 즉시 수리됩니다. 이것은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태도의 문제입니다. 내 환경을 완벽하게 유지한다는 태도. 이 태도가 일상의 모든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집안을 돌며 고장 난 것 체크하기. 죽어가는 화분은 즉시 교체하거나 치료하기. 불나간 전등은 당일 교체하기. 이런 작은 습관이 쌓이면 나는 내 삶을 제대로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자기 이미지가 강화됩니다.
삼 장 의미 있는 요소들의 배치. 가족사진의 힘. 거실에 가족사진을 두는 것. 단순해 보이지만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가족사진은 정체성의 앵커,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를 상기시킵니다. 소속감의 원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일깨웁니다. 긍정적 감정의 촉발, 사진을 볼 때마다 따뜻한 기억이 활성화됩니다. 흥미로운 연구가 있습니다. 일터에 가족사진을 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생산성이 높고 스트레스가 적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사진은 내가 왜 일하는가를 상기시킵니다. 어려운 순간에 사진을 보면 이 사람들을 위해라는 동기가 재활성화됩니다. 거실의 가족사진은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우리는 하나의 팀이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이들에게는 안정감을, 부모에게는 책임감을, 모두에게는 소속감을 줍니다. 작은 책장의 의미. 거실에 작은 책장을 두는 것. 이것도 부유한 사람들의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요소입니다. 책장은 단순히 책을 보관하는 가구가 아닙니다. 지적 정체성의 표현, 우리가 무엇에 관심 있는지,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는지를 보여줍니다. 대화의 촉매, 방문객이 책을 보고 대화가 시작됩니다. 공통 관심사를 발견하고 깊은 대화로 이어집니다. 자기 개발의 시각적 촉진, 책장이 보이면 자연스럽게 읽어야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티비만 있는 거실과 책장이 있는 거실, 어디서 더 많이 책을 읽을까요? 자녀 교육의 무언의 메시지, 아이들은 부모의 말이 아니라 환경에서 배웁니다. 책이 자연스럽게 있는 집에서 자란 아이들은 책 읽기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물 권 정도만 꽂을 수 있는 작은 책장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책이 일상적으로 존재한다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식물의 크기와 에너지. 식물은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모든 식물이 같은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키 작은 식물의 효과. 전통 풍수에서는 키 작은 식물을 권장했습니다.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시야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공간의 생기를 더하되 압도하지 않습니다. 관리가 쉬워 지속 가능합니다. 테이블이나 선반에 올려 다양한 배치가 가능합니다. 키 큰 식물에 대한 재고.
키 큰 식물은 멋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고려할 점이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공간을 분할합니다. 그림자를 만들어 어두운 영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관리가 어려워 방치되기 쉽습니다. 넘어질 위험이 있어 무의식적 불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 말하는 기운을 흡수한다는 표현은 현대적으로는 시각적 심리적 에너지를 과도하게 요구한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균형이 중요합니다. 작은 식물 여러 개가 큰 식물 하나보다 나은 경우가 많습니다. 사장 미니멀리즘의 진정한 의미. 부유층 집의 공통점. 부유한 사람들의 집을 방문하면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합니다. 물건이 적습니다. 매우 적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물건을 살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무엇이든 살 수 있지만 신중하게 선택해서 적게 둡니다. 왜 적게 둘까요? 의사결정 피로의 감소. 스티브 잡스가 왜 매일 같은 옷을 입었을까요? 의사결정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입니다. 물건이 많으면 무의식적으로 계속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써야 하나, 저것은 어디 뒀더라, 이거 버려야 하나? 이런 미세한 결정들이 쌓이면 정신적 에너지가 소진됩니다. 집중력의 향상. 시야에 들어오는 모든 것은 뇌의 주의를 끕니다. 물건이 많으면 주의가 분산됩니다. 물건이 적으면 집중이 쉽습니다. 통제감의 증가. 적은 물건은 나는 내 환경을 완전히 통제한다는 느낌을 줍니다. 많은 물건은 내 환경이 나를 압도한다는 느낌을 줍니다. 여유의 상징. 역설적이게도 빈 공간은 풍요의 상징입니다. 이 공간을 채울 필요가 없다는 것은 나는 충분히 가졌다는 메시지입니다. 정리정돈의 심리학. 부유한 사람들의 집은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거실, 침실, 수납 공간, 모든 곳이 정돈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깨끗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신 상태의 반영입니다. 외부 질서는 내부 질서를 반영합니다. 어질러진 공간은 어질러진 마음을 반영합니다. 정돈된 공간은 정돈된 마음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역으로도 작용합니다. 공간을 정리하면 마음도 정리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질러진 환경에서 사람들은 더 충동적인 선택을 합니다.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더 많이 먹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높아집니다. 반대로 정돈된 환경에서는 목표 지향적 행동이 증가합니다. 건강한 선택을 더 많이 합니다. 생산성이 향상됩니다. 심리적 안정감이 높아집니다. 정리의 실천법. 일. 수납의 원칙. 모든 물건은 지정된 자리가 있어야 합니다. 대충 여기가 아니라 정확히 여기. 이. 노출의 최소화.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남기세요. 삼. 하루 오 분 원칙. 하루가 끝날 때 오 분만 투자해서 당일 어질러진 것을 정리하세요. 누적을 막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 One in, one out. 새 물건을 들일 때 기존 물건 하나를 내보내세요. 물건의 총량을 유지하는 원칙입니다. 최소한의 필요한 가구만. 부유한 사람들의 거실을 보면 가구가 매우 적습니다. 소파, 테이블, 작은 수납장. 그게 전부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가난해서가 아닙니다. 의도적인 선택입니다. 각 가구의 목적이 명확합니다. 소파 휴식과 대화, 테이블 작업과 식사, 수납장 필수 물품 보관. 목적이 불명확한 가구는 없습니다. 언젠가 쓸지도는 없습니다. 공간의 유연성. 가구가 적으면 공간이 유연해집니다. 필요에 따라 재배치가 쉽고 다양한 활동이 가능합니다. 가구가 많으면 공간이 고정됩니다. 움직임의 자유. 가구 사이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체적 자유뿐 아니라 심리적 자유감을 줍니다. 시각적 여유, 빈 공간, 여백. 이것이 고급스러움의 본질입니다. 채워진 공간은 불안해 보입니다. 비워진 공간은 여유로워 보입니다. 오장빛과 공기의 흐름, 밝음의 중요성. 부유한 사람들의 집은 밝습니다. 자연광이 충분히 들어오고 조명이 풍부합니다. 밝음은 단순히 시각적 편안함이 아닙니다. 심리적, 생리적 영향이 큽니다. 밝은 공간에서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 분비가 증가합니다.
비타민 디 합성이 촉진됩니다. 생체 리듬이 정상화됩니다. 우울감이 감소합니다. 에너지 수준이 높아집니다. 어두운 공간에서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이 과다 분비됩니다. 활력이 저하됩니다. 우울 위험이 증가합니다. 실천법. 커튼을 자주 열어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조명을 충분히 설치하세요. 특히 어두운 구석이 없도록 전구를 밝은 색온도 주광색로 선택하세요. 공기의 순환. 공기가 잘 순환하는 집. 이것도 중요합니다. 정체된 공기는 산소 농도가 낮아집니다. 이산화탄소가 쌓입니다. 먼지와 오염물질이 누적됩니다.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합니다. 잘 순환하는 공기는 산소가 풍부합니다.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건강을 지킵니다. 정신을 맑게 합니다. 실천법. 하루에 최소 이 번, 십 분씩 환기하세요. 공기청정기를 활용하세요. 식물은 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창문을 가리지 말고 공기 흐름을 방해하지 마세요. 공간은 우리의 거울입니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간은 우리의 거울입니다. 우리의 정신 상태를 반영하고 동시에 우리의 정신 상태를 형성합니다. 어질러진 공간은 어질러진 삶을 만들고 정돈된 공간은 정돈된 삶을 만듭니다. 부유한 사람들의 공간이 특별한 이유는 비싼 가구 때문이 아닙니다. 태도 때문입니다. 내 환경을 완벽하게 관리한다는 태도. 이 태도가 공간을 넘어 삶 전체로 확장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 일. 현관을 밝게 하고 정돈하세요. 이. 죽은 화분과 불나간 전등을 교체하세요. 삼. 거실의 물건을 절반으로 줄여보세요. 사. 모든 물건에 지정된 자리를 만드세요. 오. 하루 오 분 정리 시간을 가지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그 변화가 쌓이면 공간이 달라지고 당신의 삶이 달라집니다.
공간이 당신을 바꿉니다. 그리고 당신이 공간을 바꿉니다. 이 선순환을 만드세요. 풍요로운 삶은 큰 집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잘 관리된 공간에서 옵니다. 크기가 아니라 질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공간을 보세요. 진정으로 보세요. 그리고 하나씩 바꿔가세요. 당신의 공간이 당신을 응원하는 곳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